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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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수박잎은 이렇게 생겼거든요. 수박꽃은 이렇게 생겼어요. 오이꽃 비슷하죠? 근데 수박은 여러 가지더라고요. 근데 얘는 애플 수박이에요. 달랑달랑 달랑달랑 수박이 열렸어요. 세상에 벌써 열리네요. 하, 어머나 어머나, 애플 수박은 작으니까 금방금방 열리네요. 옆에 여기도 열리고. 재밌어요. 그런데 어쩌나 얘네들은요, 상추를 타고 이렇게 가면 안 되지. 너는 여기로 가. 야, 길 타고 가거라. 너의 주소는 여기다. 여기로 가. 는 이쪽으로 향해서 쭉쭉. 형식 없어 너희는. 그냥 쭉쭉 태양빛을 많이 받아봐. 어차피 애플수박은 작은 게 매력이야. 아, 바람이 잘 분다. 재밌어요.